부친의 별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뭐 정확히 시간이 뭐 언제 별세를 했다 이제 이런 뉴스들이 속속들이 아마 이제 전해지게 될 것 같은데, 글쎄요, 이제 오늘 경축식이 있고 모레는 윤석열 대통령이 출국하는 아마 일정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미국으로. 예. 그래서 이런 일정들이나 이런 게 좀 어떻게 될지. 그때 어떻습니까, 정미경 의원님? 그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오늘 참 글쎄요, 8.15 경축식에 지금 참석하고 있는 윤 대통령의 모습인데, 뭐 이 경축식이 끝나고 소식을 전해 들었는지 아니면 뭐 사실 그런 것들은 이제 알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어찌됐건 여러모로 윤 대통령에게는 뭐 잊지 못할 이번 8.15가 되겠네요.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보통 이제 대통령 그때 저는 그게 기억이 나요. 그 사전 투표하러 가셨을 때 아버님과 같이 가셨잖아요.
허허. 예.
예, 그리고 지금 90세 넘으시고 그다음에 계속 지금 그 서울대학병원에서 입원해 계셨기 때문에 아마 마음의 준비는 하시지 않았을까.
어허.
예, 그런 생각이 드는데 오늘이 공교롭게도 8.15예요.
예.
네, 8.15에 그 부친께서 이제 돌아가셨으니까 대통령 마음이 어떨지는 그냥 짐작은 가지만 좀 여러 가지로 복잡한 그런 심경이 아닐까.
윤석열 대통령 부친 윤기중 연세대 명예교수 오늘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김종혁 위원장님.
근데 아까 행사가 끝나고 11시 정도에 끝났거든요.
광복절 기념식에
11시에 끝났어요.
저는 이제 방송 오려고 부지런히 나왔는데
참석하셨다는데
네.
그때 아나운서가 사회 보는 분이 얘기하기를 대통령 부부가 무대로 올라가서 참석자 모든 분들과 악수를 하시겠습니다.
참석하신 후에 별세를 하셨다는 뉴스 속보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멘트를 했어요.
네.
그래서